일, 이, 삼, 사, 오 파, 엘리어트 파도 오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기 나오고 나서 나는 밑으로 하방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. 지금 엔비디아는 미국에서도 리포트 나오는 게 목표가 주가 상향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어, 이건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? 이건 개인들 보라고 주는 거야. 시장 하락의 판단의 근거 첫 번째, 미국 시장을 이끌었던 게 뭐예요? 엔비디아. 엔비디아 블루너는 이거 시장 이제 급락으로 본다. 엔비디아 타점은 이제 요 정도까지 나올 겁니다. 엔비디아 하나 나왔고, 시장 폭락 나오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폭락 나오니까 뭐 하라고 했어요? 사 년 만에 기회의 폭락장이잖아 여러분들. 사 년 만에 기회의 폭락장. 난 계속 폭락만 얘기했다는 거 알죠? 최근에 여러분들 급락, 폭락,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어게인. 어게인 이천칠 년이 뭐냐면 이천칠 년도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지수가 이천팔 년도까지 뭐 했어요? 폭락장이 나왔거든. 이천칠 년도 말에. 이천팔 년도에 폭락이 나왔어. 그래서 그 시장과 비슷하다. 그걸 봤을 때 근거가 뭐였어? 금융주, 은행, 증권, 보험주들이 이상하게 상승하고 있더라. 이걸 보고 어게인 이천칠 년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미국의 세계 증시 급락, 그리고 나스닥 주봉 목표치 도달. 이게 뭐예요? 나스닥 끝났다는 얘기야. 목표, 목표치 도달이라는 얘기는 여러분들 어떤 주, 주가가 목표가에 도달하면 그 목표가는 하락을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, 나스닥 목표가 도달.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한 거는 주식 비중 줄이고 시장 하방에 베팅해라. 그 하방에 베팅하라는 건 뭐였어요, 여러분들? 인버스. 인버스 또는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나스닥 선물 매도 쳐라. 금일 상승률 상위 종목을 봐봐 여러분들. 뭐가 포진되어 있나요? 쭉 inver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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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verse. 일억 갖고 있는 사람 혹시라도 삼천만 원 손실이다 그러면 칠천을 가지고 시장을 떠나 있어라. 왜? 폭락 나오니까. 나중에 바닥에 왔을 때 블루넌이 골드존 매매할, 골드존 매매하러 오세요라고 하면 그때 와라. 아니면 인버스 사거나 아니면 한 천에서 이천만 원 가지고 뭐 하라 그랬어? 나스닥 매도치라고 했던 내용. 고스란히 지금 나오고 있죠. 나스닥이 지금 여기 골드라인이거든 여러분들. 골드라인. 블루넌의 골드라인이야. 이게 뭐냐면 내가 콘 영상 설명하면서 얘기해줬어요. 볼게요. 여기 골드라인 있죠? 폭락장은 이 골드라인 찍었을 때가 바닥이 나옵니다. 자, 과거로 이제 과거로 돌려봅니다. 그 자리 블루넌이 말한 이 폭락장 골드라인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봅니다.
어때요, 여러분? 미쳤죠? 여기 걸렸죠? 자, 콘. 이건 구독자분께서 콘을 물어봐 주셨기 때문에 제가 봐드린 거고, 콘이 이렇게 바닥 찍고 아래 꼬리 달았, 달았을 때 급반등 나온다 라는 설명을 해드린 거고, 지금 나스닥 위치가 어떻습니까? 콘과 똑같이 급락을 하고 아래 꼬리 달고 그 다음에 양봉 나와 있는 거. 지금 자리는 블루넌의 기준으로 나는 기준이 확실하기 때문에 내 기준에서는 여기는 무조건 매수 타점이에요, 여러분들. 그럼 블루넌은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 근거, 나는 왜 여기가 매수 타점이라고 얘기하는지 그 근거, 과거에 이 매수 타점에서 어떻게 됐는지, 골드라인에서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도 한번 달 뻔했는데 안 닿고, 폭락장이 올 때는 골드라인 한번 단다는 거지. 자, 만천, 만천 부근 라인에서 골드라인에 이렇게 딱 터치를 했다. 그리고 나서 만천에서 얼마까지? 만천오백인데 아마 여기서 계속 추세 상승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죠? 만천에서, 만천에서 찍혀서 여러분들 어, 얼마까지 나옵니까? 만 이천이백. 네, 천이백 포가 상승했다는 거 여러분들 한번 나오죠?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가볼게요. 여기 또 나왔다. 자, 어때요 여러분? 이 자리, 이 자리는 여기는 급락 자리가 아니었는데 불구하고 터치하니까 여러분들 만 천칠백에서 만 이천육백까지 거의 천 포인트 또 반등 나온 거 보이죠? 또 가볼게요. 자, 이 자리. 자, 그러면 여러분 내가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얘기하는 게 당연한 거겠죠. 이 자리를 이탈하고 이렇게 밑으로 이탈하면서 하방으로 꽂은 적이 없으니까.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백사십일 선 아래 꼬리 달고 있는 과정이고, 블루넌이 예상할 때 나는 여기가 지금 하락 일 파로 보인다. 어, 그러면 이제 반등 파동이 나와야 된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결과 볼 때 여러분들 뭐예요? 그동안 여러분들 시장 삼천 포인트까지 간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꼬신 전문가들, 티비 전문가들, 내가 영상, 내가 하락 얘기할 때 전문가들 삼천 포인트 얘기하고 있었다고요. 자, 그리고 또 엔비디아, 엔비디아 사라고 하는 사이비들, 난 엔비디아 분명히 하방 받고요. 또 세계 증시 급락이라고 저는 이제 앞으로 세계 증시 급락이라고 얘기했고, 증시를 좋게 본 사람들과 지금 블루넌과 차이, 다른 사람들은 지금 이런 방송도 하질 못해요. 본인이 시장이 하락한다는 얘기를 해본 적이, 하락한다는 소리를 안 했기 때문에 블루넌과 같이 지금 내가 했던 말이 맞지 증명이 되지라는 얘기를 하질 못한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블루넌이었습니다. 어, 지금 시장 또 많이 반등 나오네요. 내가 블루넌이 원래 이거 영상 찍을 때 여러분들 만 칠천오백 라인 근처였어요.